어?
New item 계속 떠 있는데 뭐지?
어? 칼 떴다!
뭐가 또?
아니 장난으로 돌렸는데 칼 떴음.
에?
장난으로 돌렸는데 칼 떴음.
잠깐만, 수락하지 말고 보여줘!
어, 지랄.
아니, 왜 화면 공유 안 하고 돌려?
아니 하나 안 뜰 줄 알았죠. 하나 깠는데. 아니, 지랄.
아니, 녹화했어요, 안 했어요?
했어요.
파라코드, 파라코드 칼?
아...
네, 파라코드 그림. 봐봐요. 아니 진짜, 아니 진짜 떴음.
야.
저희 근데 빰이 없,
B에 둘이 있었고
빰이 문제인데?
다 B인가 본데 이러면? 하나는 개피예요.
아이고, 연막도 왜.
아씨.
아치 하나? 어, 뭐, 이게 왜 맞아?
나이스.
<laughs> 지렸다.
나 보였나봐, 내 어깨.
온다.
셋, 셋, 셋!
오!
나이스. 나이스.
씨.
<laughs> 개 맛있겠다. 에이케이를 바꿀까?
아니요, 아직.
라스트야. 나!
오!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아, 이 펜은 다르네.
오, 맛있다. 나이스.
아,
오, 나이스.
아, 뭔데?
<laughs> 개맛있다.
아, 존나 혼자 맛있는 거 먹네.
천 원 주고 샀죠.
A 올 것 같은데?
아니,
B다.
조용한데요?
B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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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다. 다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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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비.
아, 언제 나왔어? 오, <laughs> 뭔데? 내 거야, 내 거야. 내, 나이스.
나이스. 아, 이 새끼 또 클립 따겠네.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진- 진심으로 싫어하시는데?
근데 왜 저희 팀 갈렸어요? 잠시만요, 가는 중.
아!
엄.
에스엠지는 진짜 못 잡겠다.
아, 또 억까 시작이네.
너 샷건 잘 쓰잖아. 보여줘!
아, 근데 노바는 못 쓰는데? 큰일 났다.
자샷이었나 그때? 어, 어, 에이케이 감사합니다.
오, thank you! 내바로.
감사합니다. 걔 말고 하나 더 있었다.
예. 와, 잠깐만.
오!
아, 맞췄는데, 씨.
공만 이거, 공만 이거.
아유, 맞아.
나는 척하면서.
진비 진비 진비.
아, A 이거. A 양가? 답이?
어, 잠깐.
잡았어. 잡았어. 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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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글. 와우.
오, 에이스.
여비.
여보야.
여비.
야, 이거 녹화했냐?
네, 녹화했음. 어.
어, 클립 따라, 클립 따라, 이거. 발코니 오퍼야?
예.
오빠 보여줄게. 아, 씨발!